네, 안녕하세요. 빅터 ambassador 코치 고은별입니다. 저희 포천시청은 이천이십오 년도 빅터와 함께하게 됐는데요. 이 수많은 빅터의 명검 중에 우리 선수들은 과연 어떤 라켓을 고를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본인에 맞는 라켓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들이 라켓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먼저 신승찬 선수는 과연 어떤 라켓을 골랐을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소드 십이 프로란 라켓과 이 팬텀이라는 라켓을 골랐는데요. 어, 소드 십이 프로는 묵직하면서 가벼운 재질의 느낌에 들어서 좀 괜찮아서 이 라켓을 골랐고, 개인적으로 이 팬텀이라는 라켓이 좀 더 마음에 드는데 길게 뻗어있는 그런 느낌과 헤드 부분이 어느 정도의 무게가 있어서 저한테는 좀 더 좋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김민지 선수 어떤 라켓을 고르셨나요?
저는 팬텀 라켓이랑 F 울트라 라켓을 선택했는데요. F 울트라를 선택한 이유는 이게 샤프트가 얇다 보니까 그렇게 힘을 들이지 않고 공격을 해도 좀 강하게 타격이 되는 느낌이 들어서 이 라켓을 선택했습니다. 그 다음 팬텀 라켓을 선택한 이유는 스윙 스피드가 빠르게 잘 나오는 것 같아서 타격감이 저한테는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김빛나 선수의 테스트 라켓 결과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드라이브 엑스텐 메탈릭이랑 팬텀 이렇게 두 개 골랐습니다.
이 팬텀이 어떤 점이 좋아서 라켓을 골랐을까요?
라켓이 좀 헤드가 헤비하다고 들었는데 뒷볼 칠 때 맞는 타격감이 그렇게 무겁지 않고 가볍게 맞을 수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드라이브 엑스텐 메탈릭은 맞을 때 가벼웠고 저는 약간 공격형도 아니고 수비형도 아니고 약간 올라운드식으로 하는데 그게 딱 맞는 라켓으로 좋은 것 같아서 이거를 택했습니다.
이정현 선수는 어떤 라켓을 골라주셨나요?
류가 뮤즈 라켓이랑 팬텀 라켓을 골랐습니다. 이 팬텀 라켓을 고른 건 써보니까 너무 가볍고 좋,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 류가 뮤즈는 예뻐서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laughs> 써봤는데 이것도 너무 좋고, 얘는 조금 더 묵직했는데 전 또 공격 스타일이니까 공격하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정채린 선수는 어떤 라켓을 골라주셨나요?
저는 백엑스 울트라 라켓을 골랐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무거운 라켓을 많이 선호하는데 무게도 딱 괜찮고 공 직접 쳐보니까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아서 이 라켓을 골랐습니다.
네, 정민 선수는 테스트 라켓을 어떤 거를 고르셨나요?
저는 팬텀 라켓이랑 에이치에스 플러스 라켓을 두 개 골랐는데 그중에서 에이치에스 플러스가 좀 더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았어요. 이거를 써서 스매싱을 때려보니까 시합할 때도 공격력 상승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희수 선수 어떤 라켓을 고르셨나요?
저는 백에스 울트라 라켓이랑요, 에이치에스 플러스 라켓을 골랐습니다. 헤드 헤비 라켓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쳤을 때 생각보다 헤드가 가벼웠고 타격감이 좋아서 골랐습니다.
그 다음이 백엑스 울트라.
저한테 썼을 때 무게가 딱 적당했고 제가 공격력이 약한 편인데 이 적은 힘으로 강한 스트로크가 나올 수 있어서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포천시청 선수들과 수많은 종류의 라켓을 테스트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라켓들을 골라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포천시청 선수들의 의견을 참고해서 본인 게임 스타일에 맞는 라켓들을 찾아보세요.